준비. 어이! 준비.
서브 다시 해요?
세게 온 볼을 더 세게 치면 어떻게 돼?
멀리 나가.
어. 아, 왜 이제 맞춰주는 거 끝났지?
갖다 대, 갖다 대. 좋아, 좋아.
아니야?
받아야 돼.
여기, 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 받으세요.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끝났지 이거는.
오픈!
이건 내, 이건 내 연습이잖아.
야!
에이, 수비, 하이, 아, 에이,
어.
아, 죄송해요.
에이, 하이, 다시, 하이, 아, 에이.
받아야 돼. 나도 뛰어?
왜 손을 자꾸 놔? 왜 놓지 마?
태영이가 이거 진짜
하이, 아, 아, 이거 뭐, 이거 돌아가지 않아. 아, 에이,
뛰어라, 뛰어라! 아!
와.
아, 아, 아,
오픈, 오픈, 오픈! 아!
아, 제자리 제자리.
어, 때려, 때려, 때려.
다 빠진 것 같아.
수비할 때 여기 수비하잖아요, 여기서. 네? 여기서 팔로 이렇게 치려고 그러고 몸이 움직이니까 공이 튀어나가는 거죠. 여기서 준비하고 있다가 이렇게 따라가고 막 하니까 공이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죠. 준비하고 있다가 공 오는 방향 몸으로 막아야 돼. 더 세게 때려봐. 그래서 아주 다시 그렇게 때려줘. 아니, 몸으로 하는 거야. 공이 세면 셀수록 내가 혼자 치는 게 아니고 내가 따라 들어가는 거야. 따라. 힘 안 들어가야 돼, 힘이.
쉬워 보이지?
쉬워. 안 어려워. 안 어려워.
툭 대란 얘기하지.
예! 대신에 손을 이렇게 손을 약하게 잡는 게
아,
형서 여기.
아니고 팔은 똑바로 펴고.
저로 가야 되네.
오케이.
내가 정확하게 중심 잡고 되면 아, 뭐 딴 데 맞아도 위로 떠요. 딴 데 맞아도. 막 이렇게 돌리고 중심 못 잡고 하니까 공이 딴 데로 날아가는 거야.
수비,
수비한 사람이 볼 주워야 돼.
아,
수비, 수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이. 어.
형님, 공 주세요.
아, 아, 천천히 할 거야, 천천히. 아, 아. 이거 해라, 이거 해야 돼, 해야지, 해야지. 왜 안 쳐다봐?
해야 돼, 해야 돼.
위로 뛰어나야 돼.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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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야 돼, 그렇지. 가고, 가고, 하이, 수비, 하이.
뭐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렇지. 다 볼 주워 했으면, 하이, 수비, 하. 하이, 수비. 그것도 친 거야, 형.
그, 이것도 친 거야?
그것도 친 거야. 그것도 빵 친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내 손에 맞으면 약간 뭐라 그래. 죽어야 돼, 그냥.
트래핑하는 게 축구 트래핑
어, 그 느낌으로 죽이려고 해줘.
맞으면 맞는 대로 왼쪽 넘어가는 거니까
팔, 팔 움직이지 않아.
내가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음, 그럴 필요 없어. 내가 힘을 빼고 있어서 막 센 거 맞으면 죽는 거야. 힘을 빼고 있으니까 원래는 그냥 되는 거야.
준비.
하이, 아, 그렇지.
축구 트래핑. 좋아, 좋아.
아,
좋았어. 아! 야!
오, 나이스. 하이, 수비, 하이. 아, 너. 하이.
파이! 오픈, 오픈! 와, 나이스.
오, 오늘 힘이 좋은데? 하이.
준비.
아. 예! 수비, 하이.
Nice, nice 커버, 나이스 커버.
오, 잘했다. 지금이 잘한 거야.
오, 나이스 수비.
지금이 잘한 거야. 하이.
헤이.
아. 어디 맞아? 맞는 위치가 잘못됐어서 그래.
다시 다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화이팅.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느낌이야. 하이, 하이. 하이, 수비.
수비.
어. 뭐야, 저거. 아니, 저기 보내야지. 하이, 수비.
수비. 나이스 커버. 오픈! 라이트.
라이트? 하이, 수비. 하이. 간다. 아, 미안. 다시 간다. 하이. 아, 아! 수비해! 하이. 아!
됐어. 수비.
아!
오케이.
왜 겁먹어?
힘 빼도 될 것 같아.
거기서 겁먹으면 거기서 이러고 들어오는 거야. 미안해.
파이.
그렇지. 하이, 수비.
오, 나이스.
하이. 아.
수비.
수. 아, 왜 안 손댈까?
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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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수비.
아, 하이.
수비.
아, 지금 중심이 이렇게 높아서 이거 되겠어, 이거. 중심 어떠나요? 네, 그렇지. 하이.
수비.
아. 아, 이거 대박나, 그거. 아.
그렇지. 가! 가! 야, 혜민이 운동. 뭘 완전 운동한다.
뛸 때, 뛸 때, 얘 좀 땡겨. 하지 말고, 땡겨, 땡겨. 뭐 이렇게 땡겨서 뛰어, 앞으로 왼쪽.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좀 빨라져.
하이, 간다. 하이.
수비.
아.
어, 야. 나이스 공격.
빼요.
미안.
뛰어야 돼 그냥.
사람한테 맞추기, 맞추기 운동. 하이.
이거 안 좋, 안 좋.
야!
나이스.
어, 나이스.
맞추기 운동. 하이.
힘 빼고.
맞추기 운동.
아, 까비. 하나 더 하나 더.
아, 근데 여기서 때리는 게 여기서 때리는 것보다 느려.
그지, 위에서 꽂히는 게 아니야.
어, 위에서 꽂히는 것보다 훨씬 이게 받기 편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받으면 저거 받는 거야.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이렇게 때렸잖아, 타점을. 근데 내가 여기 서가지고 그냥 여기서 해가지고 여기서 때리는 느낌이 또 달라. 여기, 여기서, 여기서 때린 거랑 여기서 때린 거 요만큼 달라졌는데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 우리도 공격할 때 어떻게 해야 돼? <laughs> 항상 위에서. 위가 더 중요하다. 하이, 하이.
준비.
오케이, 나이스.
아까부터 약해졌는데.
약간, 약간, 약간.
훨씬 약해졌는데.
억울해, 억울해. 아, 아.
준비.
아, 이거 안 돼.
오케이.
지금 다시. 수비하면 수비하세요. 그렇지, 수비하세요. 하이, 하이.
준비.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점프. 한번 더. 한번 가야 돼.
이건 도와줘.
어.
까비.
하이.
나이스.
오!
갈 때만 생각해서.
잘 왔어, 잘 왔어. 나가!
와, 나이스 수비.
나이스.
오, 나이스 샷. 괜찮아, 괜찮아. 하이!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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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땡겼어. 땡겼어. 딱 땡겼어.
나이스, 나이스. 야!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야!
아, 좋아! 하이! 하이, 수비! 하나! 아이씨!
까비.
난 그런 거 가르친 적 없어! 다시!
나 왜 이러고 막.
하이! 하나! 아, 미안. 아, 지금 망했다. 하이!
파이팅!
하나! 하지마, 하지마. 까비 잘했어. 그렇게 받는 거 맞아요. 아니, 다음, 다음, 다음.
가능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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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아, 공이 여기까지 들어와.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예.
정준아!
자, 잘하면 나가요, 지금부터. 어, 잘하면 파트너 손잡고 같이 나가. 하이!
왼손 가도 왼손 가도 뛰어라 뛰어라.
오이씨. 아, 내비세, 내비세, 내비세.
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휘었어.
어유씨.
아, 내비세, 내비세. 아.
파이팅, 파이팅.
하이! 하! 하!
영준아! 영준아! 야!
다음, 다음, 하이, 수비, 하이! 아, 이번 왼쪽 간다. 하이! 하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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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이, 수비!
아, 아 실패하고 끝이야. 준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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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돼! 하이, 수비! 하이! 잘하면 나가. 왼쪽, 왼쪽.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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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기회 한번.
파이팅! 한 번이야, 한 번이야.
못 받으면 끝이야.
됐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에 안 들었어.
아,
까비.
안 돼.
지금, 지금 이렇게 했잖아.
아, 까긴 했어요.
어, 갔어. 안 돼, 안 돼. 하이, 수비, 하이!
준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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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나가? 하이, 수비, 하이, 하이! 영준아, 영준아.
나이스! 아, 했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깠어, 깠어, 깠어. 하이, 수비! 하! 하! 하이, 왼쪽, 하이!
됐어, 수비!
오 됐다.
됐다! 와, 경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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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오케이! 아, 나가! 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야, 우리 꼴등이잖아.
야,
그렇지, 나도 돼, 뭐.
하이.
아, 까비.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물 한번 먹어, 물 좀 마시고 오세요.
와.
아이고야.